꼬물꼬물.
꼼지, 뭐해?
꼬물꼬물.
아하, 부모님 사진을 보고 있었구나.
꼬물.
어라? 그런데 이 사진 둘이 약간 다르네.
꼬물꼬물. 어디 어디?
어디 어디?
어?
어? 정말 뭔가 다른데?
정말 뭔가 다른데? 우리 각자 하나씩 맞춰볼까? 좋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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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찾았다.
대단한데, 룰루?
깜지 깜지. <laughs> 어때? 나도 찾았어. <laughs>
부모님 코와 수염이 바뀌어 있었구나.
깜지.
<laughs>
뒤에 있는 인형의 색도 달라. <laughs> 하니, 보는 눈이 있는데.
어?
<laughs>
어, 여기도 다른 것 같아. 우와!
다시 한번 잘 찾아보자, 우르.
어?
꼬물.
어, 여기다! <laughs>
잘했어, 우르. 깜지 깜지 깜지.
마지막으로 날개! <laughs>
깜지 깜지.